와, 비행기 봐라. 밥이다, 밥. 돼지고기 비빔밥. 어?
물이랑 커피, 커피랑
아, 커피도 준대요? 오, 맛있으려나? 샐러드. 자, 먹어볼까요? 샐러드. 참치? 감자, 계란, 참치. 괜찮네. 오븐에 구운 도넛? 이것도 주네요. 에어프레미아. 퍽퍽하고 버터향이 엄청나네. 맛있어. 지금 이제 미국 시간으로 한 아홉 시쯤 된 것 같아요. 도착 한 두 시간 삼십 분 전이고 이제 두 번째 밥을 줬어요. 근데 지금 그 치킨 파스타랑 잡채밥이 있는데 어, 지금 치킨 파스타가 다 떨어져가지고 잡채밥밖에 먹을 수 없는 상황이네요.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왕복 육십오만 원에 태워다 줘, 집 날라줘, 밥도 줘, 두 번이나 줘, 이러면 그냥 아무거나 줘도 그냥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뭐 투덜거리고 이럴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어쨌든 식사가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샐러드 같은 거 나왔고요. 디저트로 과일 나오고 물이랑 요게 잡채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빙 해주시는 스튜어디스 분들이 되게 미안한 <laughs> 마음을 가지고 서비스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일단 뭐 굳이 그럴 건 없는 것 같아요. 이 가격이면 감사합니다 그러고 먹는 거지. 이건 닭가슴살 샐러드 같은데? 아니네, 양배추네. 맛있다. 원래는 두 번째 식사 안 할 생각이었어요. 그 현지 시간에 맞춰서 식사를 하면 시차 적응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그렇게 할 생각이었는데, 원래 도착 시간이 아침 여덟 시 도착 예정이었거든요. 그러면 세 시간 전에 밥을 주니까 이제 새벽 다섯 시에 밥을 먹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애매해져가지고 어떻게 할까 그랬는데 이게 네 시간이 연착이 되면서 오히려 식사 시간이 아침 아홉 시가 돼서 차라리 잘 됐다 그러고 있어요. 열 시쯤 됐구나 지금.
아, LA 공항 도착했습니다. 열 시간 삼십 분 정도 비행했고요. 생각보다 컨디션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오, 와, 미국이다. 옛날에 뉴욕 한번 가보고 두 번째인 것 같아요. Welcome to United States. 이제 제일 긴장되는 저기 immigration 통과했고, 어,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났어요. 뭐 특별히, 특별히 뭐 많이 물어보는 것도 없었고 생각보다는. 자, 이제 짐 찾고 쉰다 봅시다.